먼 나라 쿠바가 한국에 받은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놀라운 행동을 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쿠바는 6.25 참전부터 일제강점기 당시 한국의 독립을 도운 것으로 한국과 좋은 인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쿠바가 한국을 도운 모습을 보면 한국이 쿠바에 고마워해야 하는데 쿠바는 어떻게 한국에 호감을 표했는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한국에서 멀리 떨어진 남아메리카에 위치한 쿠바에서 한국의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 믿기지 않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쿠바의 자국 화폐에 한국의 태극 문양을 넣기로 밝힌 것인데요. 이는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초 화폐는 제2의 국기라고도 칭해 그 나라를 상징하고 대표하는 인물이나 문화재를 넣곤 합니다. 그런데 한국과 알려진 교류가 없어 보이는 쿠바에서 태극 문양을 넣은 새로운 화폐를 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미겔 디아스 카넬 쿠바 대통령은 관저에서 특별 명령을 내리고 한국이 쿠바에게 행동으로 보여준 은혜를 갚기 위해 태극 문양을 새긴 특별 기념 화폐를 제작하는 내부 검토를 거쳐 화폐 도안에 반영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쿠바는 과거 외국인들이 사용하는 불태환 페소 CUC와 내국인이 사용하는 전통 페소 CUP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2020년부터 이중 화폐 제도를 폐지하고 전통 페소 CUP만을 사용하는 화폐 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화폐 도안을 바꾸자는 여론이 있었지만 디아스 카넬 쿠바 대통령의 확고한 의지 때문에 결국 현행 페소 도안을 그대로 유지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그가 이번에 한국을 위해 그의 의지를 꺾고 현행 50페소 지폐의 태극 문양을 반영하여 특별 기념 화폐의 의미로 소량 생산해 양국의 협력과 교류를 기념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앞면에 쿠바의 영웅 칼릭스토 가르시아 이니구에즈 장군이, 뒷면에는 유전 생명공학센터가 들어가 있는 쿠바의 50페소 뒷면에 태극 문양이 들어갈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그럼 쿠바는 한국의 어떤 점이 얼마나 고맙길래 화폐에까지 한국을 기념하려는 것일까요? 바로 코로나로 전 세계가 어려운 상황을 보낼 당시 한국이 쿠바를 위해 방역 물품과 백신을 아낌없이 지원해줬기 때문입니다. 쿠바는 코로나 초기의 방역 문제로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에 속한 미국 또한 쿠바와의 관계가 좋지 않은 상태여서 방역 지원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쿠바는 자체 백신을 만들어 코로나 상황을 극복하려 했습니다. 우리나라로서는 잘 모르고 있는 사실일 수 있지만 쿠바는 의료복지 선진국이며 제약 부문도 선진국 못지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쿠바의 환자 대 의사 비율은 165명당 1명으로 세계 1위입니다. 복지의료는 국가의 책무이며 모든 사람이 건강할 권리를 갖는다는 1960년의 선언을 실천 실현한 것입니다. 암 치료부터 심장이식에 이르기까지 모든 진료가 정부의 지원으로 무료로 이루어집니다.
참고로 미국에선 맹장 수술에만 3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미국 인구의 12%인 4,300만 명에게 의료보험이 전무하다는 통계는 쿠바에 상당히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또한 쿠바의 의료 시스템, 기술 모두 최상급이며 분쟁이나 전쟁 지역에 의료선을 파견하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최고의 기술을 자랑하는 쿠바 의료진은 세계 여러 나라의 환자들을 쿠바로 불러 외화벌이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미국의 극빈층에겐 무료 진료를 해주며 상당히 인간적인 면도 내세웁니다. 또한 쿠바는 자체 개발 백신을 사용하는 개발도상국에는 기술 특허 사용료를 면제해주기도 합니다. 선진국들의 대형 다국적 제약사들의 심각한 돈 챙기기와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코로나 백신에서는 안타깝게도 성과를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쿠바가 코로나로 위기 국면을 맞았을 때 한국이 유니세프와 협업하여 의약품과 백신까지 지원하여 쿠바의 위급한 상황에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한국이 각종 의료장비를 쿠바에 지원하기 시작하면서 쿠바의 당시 코로나 확진자 수는 눈에 띄게 감소하였고 국민들의 백신 접종을 하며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한국의 적극적인 지원 소식이 알려지자 쿠바 국민들과 언론은 한국을 신뢰하기 시작했고 한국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보냈습니다. 특히 디아스 카넬 대통령은 한국 덕분에 쿠바 전체가 살 수 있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한국에 받은 은혜는 절대 잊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상황들로 쿠바 대통령이 직접 자국 화폐에 태극 문양을 넣어 한국의 도움을 기념하자고 한 것입니다. 한편 쿠바가 한국의 도움을 지폐에 기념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2007년에는 쿠바의 새 화폐 도안에 한국산 발전 설비가 등장했습니다. 피델 카스트로 쿠바 국가평의회 의장의 각별한 관심으로 쿠바는 당시 10페소짜리 새 지폐를 만들면서 에너지 혁명이라는 문구와 함께 현대중공업이 수출한 이동식 발전 설비 도안을 새겼습니다. 이 설비는 40피트짜리 컨테이너 박스에 엔진과 발전기를 넣어 전기를 생산하는 기기로 발전기용 컨테이너 4기와 컨트롤러 박스 1기가 한 세트로 구성됩니다. 한 세트가 2000에서 3000 가구에 25에서 30년 동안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당시 화폐 도안은 이 발전 설비 한 세트로 제작되었습니다. 원래 쿠바의 화폐 도안에는 주로 혁명가의 인물이 들어가는데 한국의 발전 설비가 들어가게 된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쿠바는 섬이 많은 데다 수시로 허리케인이 몰아쳐 대형 발전소를 지어 관리하기 어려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전력난 해결은 항상 쿠바에서의 으뜸 과제였습니다. 2006년을 전기혁명의 해로 정한 쿠바는 당시 한국산 이동식 발전 설비를 수입해 쿠바 전역 41곳에 544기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현재 쿠바 전 지역에 공급된 464개의 소형 디젤 발전기가 쿠바 하루 전력 사용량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888메가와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의 발전 설비가 쿠바의 전기혁명을 승리로 이끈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쿠바의 전기혁명을 견인한 사실보다 더욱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쿠바가 한국의 발전 설비를 선택할 당시 한국과 쿠바는 국교조차 맺어져 있지 않았던 사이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쿠바는 그 당시 왜 한국을 선택한 것일까요? 2005년 당시만 하더라도 쿠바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찾아오는 정전에 쿠바 국민들의 민심은 조용할 날이 없었습니다. 쿠바 정권마저 위기를 느낄 정도였죠. 그래서 시작된 게 쿠바 최대 국책사업인 에너지혁명 사업이었던 것입니다. 혁명 사업을 주도할 발전기 입찰이 시작됐습니다. 독일, 일본, 핀란드 기업 등 쿠바 시장에 들어와 있던 내노라 하는 기업들의 초년병 현대중공업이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결과는 쿠바와의 국교도 없던 한국의 현대중공업의 승리였습니다. 24시간 불을 밝히는 울산 공장의 근면성, 쿠바 정부의 어떤 요구에도 24시간 안에 응답하는 신속성에 쿠바 정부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입니다. 특히 카스트로 의장은 현대중공업의 창의성에 무릎을 쳤다고 하는데요. 바로 PPS 방식이 그것입니다. PPS 방식이란 디젤 발전과 관련된 일체의 시설을 컨테이너에 넣어 이동 운반 설치할 수 있는 발전 설비입니다. 그리고 당시 외신들도 놀랐던 점은 쿠바 정부는 원래 모든 거래에서 예외 없이 1년짜리 외상어음을 끊어주는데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선불금을 지불한 경우가 바로 현대중공업의 발전기였다는 것입니다. 당시 한국의 발전 설비를 주문한 카스트로 의장의 한국에 대한 애정은 남달랐는데요. 쿠바는 2005년 이 발전 설비를 7억 2천만 달러에 주문했습니다. 이는 2005년 당시 한국과 쿠바의 연간 교역량인 1억 5천만 달러의 5배에 육박하는 금액인데도 카스트로 의장이 전례 없이 선수금까지 지급하라고 명령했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지병으로 입원해 있는 것으로 알려진 카스트로 의장은 몸이 불편한데도 공사 현장을 방문해 한국 엔지니어를 격려하고 기념사진까지 찍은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한국인 엔지니어들이 하루 12에서 14시간 일한다는 말을 듣고는 나만큼 일한다. 한국인의 근면성을 쿠바도 배워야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쿠바가 한국의 발전 설비를 화폐 도안에까지 넣자 현대중공업의 쿠바 전력사업은 예상 밖의 막대한 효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사업하기 어려운 쿠바를 뚫었다는 입소문이 중남미 전체로 퍼져나간 것입니다. 이후 니카라과, 아이티, 베네수엘라, 에콰도르, 브라질, 칠레 등에서 발전기 주문이 밀려왔습니다. 몇 년 사이에 이들 나라에 판 발전기만 240여 대로 집계됐습니다. 그 후 2009년 9월 쿠바를 강타한 허리케인 구스타프, 2010년 1월 아이티 대지진, 그해 2월 칠레 대지진 때도 현대중공업의 컨테이너 발전기는 더욱 빛이 났습니다. 심각한 자연재해에도 발전 설비는 아무런 피해도 입지 않은 채 24시간 365일 전기를 생산해낸 것입니다. 한편 카스트로 의장이 한국을 믿었던 이유는 또 하나 있다는데요. 카스트로 의장과 함께 쿠바 혁명의 주역이 바로 한국인 임은조였습니다.
임은조가 카스트로 의장과 함께 쿠바 혁명을 이끌 수 있었던 배경은 독립운동가였던 아버지 임천택 덕분이었습니다. 아버지 임천택은 당시 쿠바의 농장 일꾼으로 가난에 시달리면서도 상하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독립자금을 보탠 독립운동가였습니다. 이웃 한인들과 매 끼니 쌀 한 숟가락씩을 모아 1938년부터 8년간 임시정부에 1489원 70전을 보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김구 선생의 백범일지에도 기록됐습니다. 그런 아버지를 보고 자란 아들 임은조는 쿠바 한인 최초로 대학에 진학했고 그 후 쿠바 혁명의 주역이 됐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쿠바 양국 간의 교류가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